오늘 오신 분들이 어떤 마음의 접점이 있어서 한번 이제 둘러보고 그런 접점이 있어서 정착을 한다면 더더욱 좋은 일이고, 그렇지 않더라도 농업과 관련된 또 농산물을 이용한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면은 참 좋겠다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일단은 좀 열악한 환경인데 한번 작업장을 한번 둘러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작업장에 와서 1차 선별, 담으면서 또 2차 선별, 이제 정보하면서 3차, 이제 밭에서까지 하면 총 4차 선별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품위 유지를 하는 편이고, 그 흙도 웬만하면은 다 손으로 다 떼어내 공기가 안 들어가가지고 작년에는 7월 28일부터인가 첫 수확을 했어요. 그때는 이제 업체 주문에 맞춰서 주문 양만큼만 수확을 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9월 말부터 10월 한 달 내내 이제 본격적인 저장을 위한 수확을 하죠. 그러면서 이제 판매가 이제 계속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거의 연중 판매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은 고구마 잡기가 16개월도 훨씬 더 넘어가겠죠. 그 처음에 종자 묻는 시기부터 출하가 끝나는 시점까지 계산을 한다면은 16개월이 아닌 이제 그 개월수가 더 늘어나겠죠.
이 고구마 산업에서도 한 분 정도는 또 함께 우리 협력하고 또 같이 일하는 그런 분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하여튼 많은 응원합니다. 화이팅! 네. 별로 안 커 보이죠? 어때요? 커 보여요? 맞아요, 커요. 그리고 밭에 들어가면 더 클 거예요. 체감하는 느낌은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크다. 걸어다니는 거리는 실제 보이는 거리보다 훨씬 더 멀다.
그때 이제 유재석이 일로 만난 사이 신설 프로가 생겼다고 방송을 하자고 하는데 남편이 종편은 안 하겠다. 그리고 정 하고 싶으면은 나는 출연 안 하는 걸로 해달라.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에서 유재석하고 차승원이 와서 촬영을 했죠.
유재석 씨가 TV에서 봤을 때는 약간 좀 호리호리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실물은 진짜로 운동을 꾸준히 해왔다고 하잖아요. 실물로 보면은 의외로 허우대가 있어요. 의외로 등발도 있고 또 기럭지도 또 키도 크시다 보니까 딱 봤을 때 몸이 딱 좋아 보여요.
근데 차승원 씨는 와, 진짜로 저는 딱 처음 봤을 때 아, 이런 사람이 연예인이구나. 아우라가 뿜어져 나오는데 차승원 씨는 그 밀짚 모자를 써도 멋있어요. <laughs> 그 우리 그 날 더울 때 바지 이렇게 올려가지고 종아리까지 끌어올리잖아요.
네.
덥고 그러면은 그 종아리까지
차차.
그 바지를 종아리까지 올린 게 뭐라고 그게 멋있어. 그 종아리 마저 멋있어. 또 눈썹 하나 진해가지고 와, 진짜로 멋있더라고요. 농산물이라든지 어떤 과채류라든지 1차 생산품을 소비하는 시장의 규모가 조금 더 이제 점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그에 반비례해서 2차 생산품, 이게 뭔 말이냐면은 가공품들.
음.
우리가 그 한입고구마라고 들어보셨어요 혹시? 아이스 고구마?
아, 네.
네, 장아찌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2차 가공품들이거든요. 지금 이제 농촌들도 1차 시장으로는 경쟁력을 갖기는 너무 이제 힘들어졌어요. 2차 생산, 그리고 또 나아가서 3차가 이제 관광이라든지 체험을 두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농사와 그리고 식품 가공 2차, 그리고 3차가 체험 활동, 이 모든 것들을 아우르는 것들이 융복합이라고 하거든요. 6차 산업이라고도 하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6차 산업 아직 안 들어보셨어요? 지금 농가에서는 이 6차 산업에 관해서 굉장히 활발하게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해야농장에 대해서 그래도 좀 더 디테일하게 또 해야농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그 저희 발표 자료가 120페이지예요. 근데 그거 여러분들 다 듣고 강의하고 그러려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다시는 안 오겠다는
한번 맛 한번 봐보세요. 취향에 맞나요? 이제 좀 안 달죠.
네.
우유하고 고구마만 했기 때문에 이 연유를 넣으면은 좀 더 부드럽기도 하고 좀 달달하기도 하는데, 이제 우리 세대는 농약을 안 하는 농사를 한 거예요. 그때 고구마와 양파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농법이 정립되지 않는 상태라 양파 농사를 친환경으로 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 고구마 농사 지어갖고 양파에다 다 갖다, 여기 전라도 여기 말로 하자면 다시 다 갖다 꼬라 줄기를 하나 하면은 주렁주렁 매달리잖아요. 서로 이제 또 고구마 줄기가 뻗어나가는 게 서로 어깨동무해서 뻗어나가는 그 상생하는 거라고. 그래서 이제 고구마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해수농법에 대한 강의도 많이 하고 또 고구마를 이제 나눔도 주변에 많이 해요. 마늘, 양파를 계속 연작을 하다 보니까 땅이 힘을 잃어갈 때 바다에 개펄을 갖다가 객토를 해줘요. 섞어서. 그러면은 다시 땅이 이제 회복을 하고 이런 것들에 이제 우리가 착안을 해서 바닷물에 대한 연구, 소금에 대한 연구를 남편이 많이 했어요. 바닷물에는 특히 서해 갯벌은 굉장히 영양의 보고고 미네랄의 보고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이제 하면서 계속 실험 재배를 했죠. 그래서 관행농사 하시는 분들은 풀을 잡기 위해서 제초제를 뿌리고 벌레를 잡기 위해서 살충제를 뿌리는데 고구마에 대한 천적이 굼벵이에요. 이 굼벵이를 퇴치를 하는데 살충제를 쓰면은 거의 굼벵이를 잡거든요. 근데 저희는 친환경이다 보니까 한 종이 전멸을 하게 되면 거기에 대한 부작용이 일어나, 그러니까 그 생물에 대한 그 다양성을 존중하는 의미에서 굼벵이를 100% 퇴치를 하는 게 아니라 7, 80%만 퇴치를 해도 괜찮다 해서 소금으로 이제 그 굼벵이라든지 고구마의 그 선충을 방제를 해요. 이 바닷물을 이용하니까 그 작물을 성장을 촉진시킬 수도 있고 또 그 억제시킬 수도 있고 이 바닷물이 그 기능을 하는 거예요. 희석을 어떻게 하느냐. 이게 일로 만난 사이. 차승원, 유재석. 예. 제가 그 유재석의 그런 어떤 이치를 모르고 너무 유재석을 많이 잡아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악플도 달리고 그랬는데 또 넘겨주세요. 한국인의 밥상, 인간극장, 또 다큐원에서 이제 이런 건 저희가 이제 같이 고구마를 가지고 나눔한 그 저희 해야 농장의 지금 성장 과정인 것 같아요. 계속 성장을 했어요. 그렇게 나눔을 해도.